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수능 날이잖아요. 그래서 빨리 켰습니다. 수능 날의 오버워치 경쟁전은 어떨까요, 여러분? 정말로 수험생이 수능을 치고 바로 오버워치 2를 팀보를 하면서 할까요? 오늘의 목표, 오버워치 경쟁전에서 팀보를 하면서 수험생을 한번 찾아봅시다. 고3 오버워치2 유저를 찾아볼 거예요. 본격. 잠시만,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이상하잖아요. 8살 연하 옵치 유저를 찾는 방송이라고만 하니까 불미스러워요. 나는 그냥 수능날이니까 수험생이 바로 수능이 끝나자마자 오버워치를 할까? 수험생을 찾아보고 싶다라는 느낌으로 그런 말을 한 건데 8살 연하를 찾는 방송이라고 하니까 너무 불미스러운데요? 너무 불미스러워요. 주책이에요. 징그러워요.
전장에
슬퍼졌어요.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에이. 아, 딜라인. 헤이 헤이.
오직 나만의 햄지를 갖고 싶다. 꽁꽁 숨겨놓고 보고 싶을 때 나만 볼 수 있는 그런 비밀스런 햄지 말임.
그런 게 뭐죠?
지원을 요청한다.
이거 맞아?
접근 금지. 접근 금지. 적 포착 중.
뭘 거점이에요. 소전 정리하고 가야지. 이거 소전 저쪽에 혼자 있는데 왜 안 가는 거예요?
혹시
2층을 다 막혀가지고 우리가 쌓이잖아요, 정배한테. 계속 힐을 받으니까 제가 묶여있잖아요. 사람들 못 가고.
아, 예.
공고 가자! 헤이, 너무 화내지 말라고. 일단 난 최선을 다해서 상대 딜라인이랑 딜러를 물긴 했어. 포커싱이 안 된 거야. 팀합이 안 맞은 거지. 자, 우리 궁이 많으니까 regroup해서 다시 갑시다잉. 거점 터치 제가 먼저 할게요. 거점 어그로 끌 테니까. 셋업. 바로 앞에 몽키. 3, 2, 1 셋업 하러 갈게요. 자, 그냥 지나가서 터치 한번 했어요. 자, 터치 한번 했고 왼쪽에 이거 왼쪽에 많아요. 여기 아나? 아나 위치 확인 상대. 키리코야, 너가 밟아라잉. 저 괜찮아요. 아나 놓으면 여기 킬러 두 마리 못 잡아요 이거 키리코. 몽키 잡으면 좋긴 한데 못 잡겠지? 키리코 노신보 한번 조금 빠질게요. 오케이, 이러면은 조금 도와드릴게요. 수면 빠졌고 가셔야 돼요. 아나 놓으시면 저 2도 있거든요. 빠질게요. 이거 앞에 아나 놓으시면 쪽 이거 바로 앞에 봅시다. 바로 앞에 찍을게. 아나 찍었어요. 아나 one, 아나 찍어, 아나 one, 아나 one. 이거 템포 잡아서 앞에 잡아야 되는데.
여기까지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날 막아보라지.
헤이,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좀 아쉬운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이거 터치를 어디 보자. 내가 잘하면 핫 터치했어요. 아나 놓으시면
이거 저, 뽕 돌거든요?
도전, 도전,
한번 받아보실?
도전.
나중에 받아보실?
터치했어요. 아나, 아나 one.
아, 오지 말걸.
키리코 노순보, 키리코 노순보. 형 밀어놨는데 C9.
제발, 나이스.
오케이, 원숭이 밀었지롱. Oh shit, oh shit. 원숭이 밀었지. 시프트.
점수 1대 0.
이게 팀합이지. 어그로 끌고 너희들이 잘해봅시다잉.
근데 여기 맵은 고민이긴 해, 얘들아. 여기 뭐 시그마에서 유지를 할까, 뭐 자리를 해서 우직하게 밀까, 볼을 해서 사이드 밀까.
가면이 많으면서 왜 자신을 아나라고 칭하냐고 물음.
자신 있는 거? 너희들이 조합을 어디 보자.
이것만 갈까요? 그럼 내가 바꿀게.
시그마에서 그냥 살짝 대치해서 우리 딜러 믿으면서
그래, 바티아타 가자.
Poking.
피아타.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가 들고 올 것 같은데.
방벽이 나타났다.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원숭이 one.
거점 좀 밟아주세요. 딜라인 거점 밟아야 돼. 같이 밟아야 되니까.
열심히 쳤다잉.
상대 트리플한 딜러 없으니까 더 압박하자 이거. 잘해 잘해 잘해.
오른쪽에 소리.
나 우겨 우겨.
강착.
하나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일단 겐지는 잡아놔서
아, 아쉽다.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
이거 가면은 입구 압박이 되나?
쉴드 뺐고.
저 약간 없어, 저 같이 없어가지고 압박 안 될 거예요.
Poking하면서 빼요. 저공 차요. 여기 겐지. 오른쪽에 많아요. 하나 놓으면. 야, 녹았다!
형 힐 밴이었네?
에반데? 근데 너희들이 해줄 수 있잖아. 아닌가? 아니면 뒤에서 바티궁으로 해.
또 필이야, 리퍼 형. 필이야.
사실 너무 안 들어가도 되긴 해. 오. 바티 옆에나 오른쪽에 계속 겐지가 막 시도를 한다잉. 헛!
네.
왼쪽에 캐서디 먼저.
겐지싸 지금 필임.
오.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뭐야.
난 오는 거 poking할게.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본주 필이에요. 아.
어, 좋은데? 각?
아나원.
그다음에 캐서디, 캐서디.
나이스.
아나원! 잡았다잉, 아나. 그리고 아주 좋아. 사소한 트러블이 있으면은 그거는 보통 그냥 팀합이 안 맞은 거지. 아, 이 팀복 키고 바로 하니까 완벽하잖아, 다들.